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 가장 높은 곳에는 누가 앉아 계신가요? 여호수아는 죽음을 앞두고 백성들에게 단호하게 물었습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 백성들은 자신있게 대답했죠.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무려 네 번이나 맹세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충격적인 말을 던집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이다. 왜 그랬을까요? 여호수아는 알았던 겁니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우상이 있는지를요. 어떤 사람에게는 돈이, 어떤 사람에게는 명예가, 또 어떤 사람에게는 안락한 여가 생활이 하나님보다 앞서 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절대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결국 세 번이나 부인했던 것처럼 우리의 결단만으로는 신앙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꿰뚫어 본 겁니다. 바로 여기에 놀라운 복음이 있습니다. 신앙은 내 의지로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나 연약해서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조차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십자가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의 은혜라면 가능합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신앙의 결단을 새롭게 하시되 부담감이 아니라 거룩한 의존감으로 주님께 나아가세요. 내 힘을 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